마산 팀스타 소속 김동현 선수라고 합니다. 뭐 태원이 형이랑 승현이 형이랑 같이 시합 준비하면서 좀 많이 힘들기도 힘들었는데 이제 관장님한테 벨트 차드리고 부모님한테 차드릴 생각에 힘든 것도 조금 있고 열심히 해서 이겨서 되게 기분이 좋아요. 어, 준비는 원래 좀 많이 쓰는 오른발 하이킥이나 하이 딥 쪽으로 많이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조금 타이밍 잡기도 힘들고 상대방이 좀 움직임도 잘 움직이고 해가지고 하이킥이나 좀 하이 딥 같은 경우는 거의 못 썼고요. 그래서 조금 미들 킥 위주로 많이 게임을 풀려고 했는데 그렇게 잘 됐는지는 모르겠어요. 세컨 말 듣고 미들 킥으로 많이 풀려고 했는데 아직 저는 실감이 잘 안 나요. 일단 저희 부모님 이제 항상 아들 맨날 운동하고 오면 뭐 식단도 해주시고 뭐 운동할 때 필요한 것도 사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항상 제일 큰 버팀목이었고, 또 집에서는 부모님이 제일 큰 버팀목이지만 이제 체육관 가면 관장님이 정말 도움 많이 되셨고, 그다음에 태원이 형, 승현이 형, 뭐 체육관 일반 관원들부터 시작해서 오늘 남원까지 와서 응원해 주신 분들까지, 그리고 뭐 전부 다 응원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 저, 저 때문에 이긴 게 아니라 응원해 주셔서 이긴 거라고 생각합니다. 향후 별로 너무 지금은 멀리 안 보고 싶어요. 일단 딱 제일 앞에 있는 것만 보고 이제 또 다음 시합 만약에 잡히거나 뭐 제가 만약에 다음 시합 잡히게 되면 짧게 짧게 보고 갈 생각이에요. 너무 멀리 보면 아직은 그 정도 레벨도 아니고 갈 길이 멀기 때문에 바로 앞 시합만 보고 집중하고 최대한 열심히 노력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올라갈 생각입니다. 일단 저희 관장님 너무 감사드리고 그냥 관장님 사랑합니다.